Welcome 불끈봉 is the best stock trading technique in Korea.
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시월 십칠일 목요일 불끈봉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불끈봉 밴드 먼저 보시죠. 어, 우리 불끈봉 밴드에 가입하고자 하시는 분은요, 전체 밴드 검색란에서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가지고 실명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하루에 한 번 제가 이렇게 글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아침에는 일곱 시 일 분에 올렸습니다. 우리가 어제 종가 어, 매매 종목으로요, 알리코 제약을 대응했습니다. 여러분들 알리코 제약 혹시 어, 모르시는 분 없겠죠? 암을 치료하는 구충제 이런 얘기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어, 오늘까지 이러한 그 암을 치료하는 구충제, 강아지 구충제 얘기하는 건데요. 강아지 구충제가 사람 암을 치료한다는 얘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미국에서 어떤 남자가 유튜브에 그 강아지 구충제 먹고 암이 나았다는 그런 그 유튜브가 올라와 가지고 이제 이 화-, 화제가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동물 그 약품 도매상에서 어, 펜벤다졸이라는 그 제품이 품절이 되고, 또 우리 주식시장에서 구충제 판매하는 이러한 그 회사들, 제약사들이 주식이 막 급등하는 이러한, 어, 종목들이 테마로 좀 형성이 됐는데요. 실제 그 항암 이슈하고 연관이, 어, 있는 게 맞는지, 어, 그것까지는 아직 그 뭐 밝혀지지 않았지만은 우리는 그 알리코 제약을 이렇게 대응했습니다. 뭐 제일바이오라든가 씨트리, 또 화일약품, 신풍제약 이러한 그 종목도, 어, 지엘팜텍, 구충제 판매하는 회사들이거든요. 그 중에서 지금 알리코 제약에, 어, 어제 종가 무렵에 눌림목에서 우리가 그 매수해 가지고요, 수익을 좀 냈습니다. 알리코 제약의 십 분봉을 잠깐 보시면요, 눌림목이라는 거는 이렇게, 아, 매수 신호가 이렇게 화살표가 뜹니다. 오늘 보시는 것 같이 알리코 제약이요, 오늘이 십칠 일이죠. 오늘 십칠, 아 죄송합니다. 칠, 사, 오, 육, 칠 맞습니다. 십칠 일. 그래서 요 지점에서 매수해 가지고요, 이렇게 만 삼천삼백오십 원까지 오르는, 우리는 보통 이 퍼센트, 어, 보통 매매하면요 이 퍼센트에서 많이는 삼 퍼센트까지 이렇게 수익을 보고 매도하는데 충분한 수익 구간을 줬습니다. 어제 두 시 정도에 매수하셔가지고 종가 단타 매매 일 유형으로 수익을 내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수익 내고 나온 겁니다. 시장에서 이러한 그 강아지 구충제, 아, 이런 그 항암 효과가 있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뭐 연관이 없는 회사, 비슷한 그 구충제를, 어, 판매하는 회사 주가까지도 이렇게 끌어올렸습니다. 어, 정말 이런 그 강아지 구충제가 실제 그 암 환자들한테 아, 암을 치료할 수 있는 이러한 획기적인 어, 약품으로 만약에 판명이 된다 그러면 어, 대단한 건데요. 지금 현재로서는 어, 이렇게 큰 기대를 둘 필요가 없다, 이렇게 지금 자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실험 데이터가 정확하게 나온 건 아닌데, 지금 그 우리나라 암에 어, 이렇게 말기 암에서 어, 좀 특별하게 치료를 해야 될 만한 이런 분들은 지금 강아지 구충제 갖고 암을 치료하는 이러한 효과가 있다는 말로 지금 그 치료제를 자꾸 찾고 있습니다. 구충제로. 그래서 우리가 알리코 제약을 했고요. 알리코 제약은 종가단타 매매 일 유형으로 수익 보고요. 또 이 유형으로 오늘까지 이렇게 수익 본 거고요. 시초가에는 삼성제약 했습니다. 알리코 제약, 뭐 제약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그 연속해서 했는데요. 이 삼성제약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합병 공고가 떴습니다. 그래서 어, 삼성제약의 그 홈페이지에 소규모 합병 공고까지 이렇게 뜬 상태고요. 어, 삼성제약 헬스케어하고 흡수합병 하는데, 아, 이러한 그 이사회 어, 결의로서 합병한다는 이런 소식 때문에 어, 상승을 했는데요. 아침에만 뭐 살짝 상승하고 어, 그 이후로는 지금 흐름이 그렇게 좋은 흐름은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아침역에 보통 우리가 이런 종목들은 아, 열 시부터 이렇게 사드리고 하는, 합니다. 요 수익을 좀 본 건데요. 아, 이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이 퍼센트 이내에 수익 다 볼 수 있는 구간이고요. 이렇게 그 매수 신호가 계속 떠 있는 이러한 그 종목들은 상당히 매수 타점이 괜찮다. 시초가에서 아, 매도 못하고 지금 홀딩해서 가져가시는 분은요, 내일까지 대응해도 괜찮습니다. 그림이 굉장히 이쁘죠? 여기 보신 것 같이 up down이고요. 여기 보신 것 같이 정확히 불끈봉 이십 플러스 사 역사적인 지지와 저항대 이 자동으로 선이 그어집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그 층수에 가격대까지 쭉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이 삼 층 저항대 여기 보시면 삼만, 아, 삼천팔백삼십 원인데요. 보시는 것 같이 최고가가 삼천칠백칠십 원, 저항대 근처 가가지고 더 이상 오르지 못하고 어제 불끈봉을 형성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조정이 나와 있는 이런 상황이라서 오늘 꼭 삼성제약을 매도를 못 하신 분은요, 그냥 홀딩해서 가져가도 지금 삼성제약의 흐름은 상당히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흡수 합병, 어, 소규모 흡수 합병 공고 때문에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밴드 마지막 또 보겠습니다. 종가 매매는 그래핀 관련주 엑사이엔씨 일 유형으로 해가지고 수익 내고 나왔고요. 어, 일 유형으로 우리가 그 대응했을 때 상당히 슈팅이 크게 나왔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아, 천사백억 정도 거래대금 터졌고요. 십 분봉으로 보시면 제가 두 시 십 분에 여기서 사인 보냈거든요. 매수 사인. 그 이후로 뭐 십일 퍼센트까지 이렇게, 아, 삼, 사십 분 만에 확 올라왔습니다. 아, 굉장히 성공적이고요. 오늘 전체적으로 알리코제약, 삼성제약 또 이렇게, 어, 엑사이엔씨까지, 그래핀 관련 엑사이엔씨까지 이렇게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자, 지난밤에 뉴욕 증시가 이렇게 그 소비 둔화 때문에 좀 그 하락으로 혼조세로 마쳤는데요. 우리나라는 더 깊게 하락이 돼 가지고 어, 오늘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는 아, 하방 압력이 굉장히 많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늘 시초가 우리가 대응했던 게 삼성제약인데요. 이게 불끈봉 조건 검색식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삼성제약, 그래서 up down으로 상당히 그 좋은 흐름을 지금 보이고 있고요. 우리 불끈봉 동영상 내지는 비법서 이상 구매해서 어, 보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렇게 개인적으로 한 달간 어, 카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죠? 제가 그 장 시작하기 전에 종목을 어, 이렇게 그 추천해 드립니다. 여덟 시 오십 분에 삼성제약 추천해 드렸습니다. 어제 보시는 것 같이 알리코제약이 종가 단타 매매인데요. 오늘 종가 단타 매매 이 유형으로 어, 절반 이 점 육 퍼센트 익절하고 나왔고요. 종가매매 이렇게 어제 두 시에 어, 추천해 드렸거든요. 오늘 알리코제약 아홉 시 사 분 뭐 바로 수익 내고 어, 나올 수 있는 알리코제약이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이 알리코제약 같은 경우에 아, 동물 구충제, 강아지 구충제 때문에 암을 치료할 수 있다는 이런 뉴스 때문에 올라간 거고요. 두 시라 그러면 어제 여기거든요. 요쯤에서 지금 제가 추천해 드렸는데 그 이후로 상승이죠. 계속. 그래서 조금 전에 보시는 것 같이 알리코제약 갖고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종가매매 알리코제약이고요. 아침에 이 점 구육 퍼센트까지 이렇게 어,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어, 장중에 이렇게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요, 대응을 빨리빨리 못하니까 매도 예약을 아침에 미리 장전에 딱 걸어 놓고요. 보통 이에서 삼 퍼센트 걸어 놓거든요. 그러면은 그렇게 이렇게 자동으로 어, 익절했습니다. 아침에 예약해 놨는데 체결된 것을 지금 봤습니다. 열한 시 오십일 분에 바쁘셔가지고 이렇게 봤는데요. 축하드립니다. 아주 좋은 수익 내셨어요. 어제 알리코제약 했고 오늘 아침에는 삼성제약으로 했는데 삼성제약은 이 점 일 퍼센트 수익 낸 겁니다. 삼성제약 흐름을 십 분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매수해서요. 여기 한 시쯤에 아, 피크를 쳤는데 오늘 다 팔지 않더라도요. 아, 아침에 이렇게 매수하신 분들은 내일 흐름, 어, up down으로 상당히 좋으니까 삼성제약, 어, 소규모 합병 공고 때문에 이렇게 오르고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자, 삼성제약 누구나 다 이렇게 봤죠.
삼성제약 일 점 오육 퍼센트 익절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엑사이엔씨 오늘 두 시 십 분에 아, 종가 매매를 했습니다. 이 엑사이엔씨와 국일제지가 그 짝짓기 매매 테마주입니다. 같이 오늘 그래핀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올라온 거고요. 그래핀에서, 어, 상당히, 어, 좋은 그 뉴스가 나왔죠. 그래서 이 그래핀 관련주들, 어, 뭐 계속 나오는 그래핀주니까 여러분들하고 이게 뭐 깊이 있는 얘기는 안 드려도, 어, 뉴스를 한번 쳐다보시고요. 그래핀에서 국일제지하고 또 엑사이엔씨, 나노메딕스 이렇게 오늘 흐름이 괜찮았습니다. 엑사이엔씨 같은 경우에는 국일제지하고 이제 한 쌍을 이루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슈팅이 나왔는데 심지어 국일제지 같은 경우는 칠천팔백억 거래대금 터졌습니다. 엑사이엔씨 같은 경우에는요, 어, 천사백사십억 이렇게 그 거래가 터졌는데 십 분봉을 보시면요, 두 시 십 분이 어디죠? 여기입니다. 그 이후에 십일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했고, 자, 국일제지 같은 경우에 요 위에서 상한가 안착할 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 이런 좋은 흐름을 보였던 그래핀 관련주 엑사이엔씨를 우리 종가 매매에서 이미 종가 단타 매매 일 유형으로 이렇게, 어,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일 점 구 퍼센트, 그러니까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보는 거니까요. 상당히 좋은 흐름이 있었습니다. 이 그래핀 관련해 가지고는요, 이 종이 전문 회사가 지금 국일제지거든요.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국일제지가 종이 전문, 어, 제조 회사입니다. 근데 이 오랜만에 그래핀에서 국일제지가 이렇게 그 신고가 오십이 주 만에 아, 이렇게 경신한 이후에 하락 계속 하다가 다시 조금 조금씩 올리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오른 이유가 바로 자회사 국일그래핀에서 이 그래핀 합성한, 어, 설비 제작 공급, 어, 계약을 체, 체결했다는 이런 고-, 공시가 떴습니다. 그래가지고 올라오는 거고요. 이런 그 그래핀 관련주로 지금 엑사이엔씨하고 나노메딕스가 있는데, 나노메딕스 흐름은 오늘 그렇게 크게 좋지는 않았고요. 엑사이엔씨가 이렇게 그 후발주로 잘 따라가 가지고요. 우리는 후 이렇게, 어, 엑사이엔씨 갖고 좋은 수익을 나, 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자, 엑사이엔씨 이 점 육 퍼센트 수익 내고 나올 수 있었죠. 또 보시면요, 엑사이엔씨 두 시 삼십 분에 이 점 칠칠 퍼센트, 엑사이엔씨가 엄청난 그 슈팅이 나왔었습니다. 정말 좋은 흐름 나왔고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엑사이엔씨 일 점 팔이 퍼센트, 누구나 다 이렇게 그 낼 수 있습니다. 많은 불끈봉 기법을 배우시면요, 갑자기 폭등 나왔지만 깜짝 놀랐습니다. 그 사이에 두 번 더 거래해 가지고 세 번 했어요. 세 시까지. 이게 종가 단타 매매, 불끈봉 종가 단타 매매 일 유형입니다. 제가 두 시 십 분에 이렇게 추천드리고요. 두 시 이십 분에 일 점 팔이 퍼센트 수익 내고 그 위에 눌림목에서 두 번 더 해가지고 일 점 칠 퍼센트, 일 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더욱더 낼 수 있는 이런 기법들이 바로 아, 불끈봉 종가 단타 매매 일 유형으로 대응하신 거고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계속해서 상승할 때 한 번씩, 어, 눌림이 있었던 자리 보세요. 요런 데서 한 번씩 사신 거죠. 요런 데서 또 사서 여기 이런 데서 이런 데서 수익을 낸 겁니다. 아주 좋은 흐름을 보였고요. 아까 보시는 것 같이 그래핀 관련주로서 우리가 그 성공했습니다. 매일같이 이렇게 백 퍼센트, 어, 성공하는 불끈봉 기법, 여러분들 불끈봉 동영상하고 불끈봉 비법서를 통해 가지고 공부하실 수 있고요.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실 분들은요, 여기 불끈봉 밴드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불끈봉이라고 치고 들어오세요. 엑사이엔씨 두 시 십 분입니다. 삼성제약 일 점 오 퍼센트, 엑사이엔씨 이 퍼센트 장 마감할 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전체 시장에서 내일 대응할 만한 불끈봉 종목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왜 올라갔는지 이러한 그 상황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 그 시의 단일가에서 에스엠라이프 같은 경우에 현재 여기 잠깐 보세요. 지금 오 점 구육 퍼센트 뛰어가지고 마감을 했는데요. 이 월트 디즈니가 그 판권을 보유하고 있는 라이온킹 이 오프닝 관객이 삼십만 명 이상 이 들어와서 박스오피스 일 위를 차지했다는 이런 소식 때문에 아, 연일해 가지고 지금 그 에스엠, 어, 강세입니다. 에스엠 씨엔씨 또 에스엠라이프 전부 이렇게 흐름이 좋고요. 시외에서도 아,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어, 흐름 괜찮고요. 여러분들 요 시외 단일가 잘 모르시는 분이 혹시 있을지 모르겠는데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열두 번, 어, 십 분에 한 번씩 거래되는 거예요. 알티캐스트라는 종목이 오늘 그 시외 흐름 괜찮은데요. 이 휴맥스로 최대주주 변경했다는 이러한 소식 때문에 알티캐스트 잠깐 보세요. 팔 퍼센트 거의 뭐 십 퍼센트까지만 뛰는, 단일가에선 뛰는 그 상한가인데 팔 점 사칠 퍼센트로 이렇게 뛰어서 올라갔습니다. 오늘 상한가는 네 종목이 나왔습니다. 아, 씨트리 지금 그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 소식 때문에, 어, 상한가 이렇게 올라갔는데요. 씨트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단일, 어, 뉴스 어, 호재 뉴스다. 아, 그래서 우리가 그 잘 대응하지 않는 어, 테마들입니다. 신스타임즈 같은 경우에도 또 주식 양수도 계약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에 이렇게 상한가로 연일 오르고 있고요. 지금 투자 주의 종목에 걸려 있습니다. 오늘 국일제지 그래핀 오랜만에 상한가 안착했고 전체 금액이 칠천팔백억 있고요. 이 그래핀 같은 경우에는 한번 테마가 형성되면요, 며칠 더 어, 이렇게 쭉 흐름이 어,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니까 국일제지, 엑사이엔씨, 나노메딕스 이 세 종목은 어, 특히 나노메딕스는 조금 그 비중을 좀 덜해서 신경 쓰시고요. 국일제지나 엑사이엔씨에 어, 상당히 여러분들이 포커스를 맞춰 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또 썬데이토즈가 상한가 올라갔습니다. 아, 이것도 그 사전 예약 흥행 소식 때문에 올라갔는데요. 이 썬데이토즈 어, 구백육십억 정도 오랜만에 터졌는데요. 여기 보세요. Up, down, down, down 계속 가다가 오랜만에 up 쫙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어, 지금 상승을 한 상한가 종목입니다. 지금 현재 어, 엑사이엔씨는 아까도 그 국일제지하고 어, 이렇게 쌍을 이루는 테마고요. 오늘 오랜만에 오성첨단 소재하고 어, 뉴프라이드 대마 관련해 가지고 뉴프라이드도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어, 뉴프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그 식약처에서 의료용 대마를 내년부터 어, 공급한다는 이러한 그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뉴프라이드가 이렇게 올라올 수 있었고요. 오성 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는 또 아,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뉴프라이드하고 같이 식약처의 그 공급 단축 계획 발표 때문에 이렇게 상승을 할 수 있었는데요. 뉴프라이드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같이 움직이는 거니까 이거 보시는 분들은 꼭 그 같이 쌍으로 보세요. 여기 보시면 분봉으로 뉴프라이드 보세요. 한 시쯤에 이렇게 슈팅이 한번 나왔다 쭉 빠졌죠. 또 오성첨단 소재 똑같이 한 시쯤에 이렇게 슈팅이 나왔다 똑같은 형태를 보이고 있는 이러한 테마입니다. 바로 어, 대마 관련, 의료용 대마 관련한 이러한 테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또 어떤 게 있었을까요? 필룩스가 요즘 뭐 계속 올라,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아, 이렇게 흐름이 up, down, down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힐룩스는 면역 항암제 에프디에이 임상 이상 신청 소식 때문에 이렇게 아, 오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에이치엘비하고 엘리바하고 삼각합병 소식 때문에 지금 연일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투자 경고에 지금 걸려 있고요. 이 상승세가 어, 연일 어, 굉장히 힘이 좋습니다. 요즘 아, 아까 말씀드린 국일제지 그래핀하고 오성첨단소재, 뉴프라이드, 대마 빼고는요, 또 에스엠 어, 이런 거 빼고는 나머지는 거의 지금 그 테마로 보기보다는 단일 호재 뉴스로 각각 움직이는 거다 이렇게 보시고요. 전체 오늘 시장 흐름은 그렇게 그 상승 쪽은 아니었고 상당히 힘든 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대응하는 불끈봉 단타 매매 어, 하기에는 좀 어려웠지만은 그래도 우리 불끈봉 모두 어, 추천해 드린 거 전부 그 이에서 삼 퍼센트 수익을 다 내고 나올 수 있었으니까 오늘도 성공적인 하루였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어, 목요일이에요. 내일 이제 마지막 시월 십팔일 금요일입니다. 불금이에요. 하루 더 이제 내일 성공 투자하시면 주말입니다. 여러분들 저녁 남은 시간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내일 장 마치고 불끈봉 단타 공부 시간에 여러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